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성경 말씀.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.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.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셨느니라. 룻기 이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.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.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위로 하늘에도 아래로 땅에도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. 주께서는 마음을 다하여 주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. 느헤미야 일 장 오 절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그 인애를 베푸시는 주여. 욥기 십 장 십이 절 주께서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. 욥기 삼십육 장 오 절 하나님은 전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. 시편 삼십이 장 십 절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. 시편 삼십사 장 십팔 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. 시편 오십오 장 이십이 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. 시편 구십일 장 십사 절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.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. 잠언 삼 장 십이 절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버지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. 이사야 사십 장 십일 절 그는 목자같이 양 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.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하박국 삼 장 십구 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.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.
스가랴 이 장 팔 절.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임이라. 생명의 말씀으로 하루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. 우리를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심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. 아멘.